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육여사 공방입니다. 오늘도 일찍부터 영상을 담으려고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구독이 빨간 것이면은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엄지척도 한번 눌러주시고요. 그래서 우리 애들을 보시면은 이게 에그리논, 요즘에 얘가 끝에 이렇게 탔네요. 이야, 올해 정말 햇빛이 얼마나 뜨겁고 더운지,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더운지 이게 끝에들이 씌워졌어도 이렇게 탄 거예요. 와, 얘네 애기들도 타고. 정말 올해 날씨 정말 대단해요. 대단해. 오랜만에 이렇게 들여다보는 것 같아요. 얘 에그리논 여전히 잘 크고 있네요. 전체적으로 색감이 변하긴 했어요. 초록했었는데 변하고, 요거는 시트리나, 별처럼 이쁜 시트리나. 진짜 작지 얼굴. 얼굴이 손톱만 했었는데 얘가 컸어요. 너무 예쁘네요. 티피도 전에 화상 입었던 거 잘 크고 있네요. 자구들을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크고 있고요. 아주 야무지게 잘 크네요. 티피도 잘 크고 있고요. 요거는 이건 이게 푸스카인데 여기다 사이에다가 끼워놨더니 그래도 잘 있네요. 여기서 사이에서 여기에 저거 있었는데 병이 나가지고 뺐어요. 요거는 라일락. 요 라일락하고 뉴에네 진저 완전 다르죠. 요거는 핑크색에 가깝고, 아우 이것도 이쁘네요. 다 젖어가지고 엄청 예뻐요. 확실히 뉴에네 진주는 진하게 색감이 진해요. 이건 요거대로 이렇게 예쁘고 핑크색이 약간 들어간 그런 색감입니다. 아우 예쁘네요. 요즘에 다 물을 아껴가지고 하엽이 많이 졌어요. 요거 러우도 말라가지고 바짝 오므렸네요. 얘도 세상에 요즘에 안 본 사이 애들이 물이 많이 고파하네요.
벤바디스는 그냥 얘는 물을 줬나 봐요. 딱딱해요. 얘는 잘 크고 있죠. 벤바디스도 너무 예쁘죠. 벤바디스도 잘 크고 있고, 요거는 이게 뭐였더라? 아가보이데스. 요것도 물이 조금 빠졌나 봐요. 다 이런 색감이었었는데 이런 데가 조금 빠진 것 같아요. 초록이 더해요. 잘 크고 있네요. 어휴, 요건 딱딱해나요, 얘는. 어머, 용월 좀 보세요. 용월이 그렇게 핑크핑크하게 이쁘더니 색이 요것밖에 안 남았어요. 어머머머머, 완전 빠졌어요. 완전히. 어머, 웬일이야 세상에. 커가지고 안에가 휘잉 하면서 물이 다 빠졌어요. 이야, 이렇게 빠질 수가 있나? 어머나 세상에. 물이 완전히 빠진 용월이네요. 그냥 용월 같아요. 핑크색이 하나도 없어서. 아, 그렇게 예쁘더니 다 빠졌네요. 로라를 볼까요? 요새 로라를 안 들여다봤더니 여기 약간 탔나봐요. 이것도 세상에. 그래도 밑에 가서 그래서 다행이네요. 어머 세상에, 여전히 예뻐요. 더 여기가 더 단단해져 동글동글해졌어요. 어우, 색이 카메라에 안 잡혀서 그렇지. <laughs> 너무 예뻐요. 로라. 와, 진짜 예쁘네요. 얘는 물이 다 완전히 더 빠졌어요. 실루엣. 초록색인데요. 로라는 안 빠지고 이렇게 색감을 그래도 유지하고 있는데 얘는 들지도 않았었지만 더 빠졌어요. 약간 끝이 핑크했었는데 빠졌어요. 백봉은 물은 약간 들었어요. 그래도 들고 얼굴이 이렇게 모아져 가지고 아우, 너무 예쁘네요. 아휴, 예뻐 예뻐. 백봉은 이렇게 예쁘게 있고, 홍상생술도 그냥 물이 빠지고 잘 크고 있어요. 그냥 요거는 방울목란 꽃이 이렇게 피고요. 석연화 물드는 거 보세요. 석연화가 다른 데는 빠졌는데 얘는 물이 더 들었어요. 어우, 너무 예쁘네요. 그죠? 야, 어떻게 얘만 물이 들었지?
그리고 다육이들도 드는 애 있고 빠지는 애 있고 이래요. 신기해요. 홍매화도 있고, 얘는 철화로 변하는 사과해보니 많이 컸죠. 밑에를 보면은 이건 릴리시나 반그늘에 놨어요. 그냥. 어우, 이게 끈적끈적함이 있어야 건강한 거라 그러더라고요. 끈적거린 거는 많이 끈적거린데요. 얘도 잘 커요. 생명력 강해요. 릴리시나도. 요거는 천대전성. 조금 웃자랐네요. 얘가 빗물 먹었나 봐요. 쟤도 안 큰다고 그랬더니 얘도 컸네요. 조금 자라나왔어요. 이게 목대가. 그죠? 땅에 딱 붙어가지고 안 크더니 조금 자랐어요. 아주 따글따글따글따글 좋으네요. 이건 바위솔. 이거는 올리비아. 올리비아가 다 젖어가지고 이 목대가 생기니까 예쁘네요. 그래서 이것도 조금 웃자라길 잘하더라고요. 목대가 나오니까 좀 예뻐진 것 같아요. 이 상태에서 목대가 자라나오면은 저 마커스처럼 되는 거죠. 쬐끔해가지고. 그러면 예뻐져요. 그래서 이런 애들은 여기 하엽을 떼주고 그러면은 좀 더 예쁘게 예쁜 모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작은 롱분 같은 데 딱 심어주면은 롱분도 되고, 이것도 안에만 있다가 이 페트병에서 여기 걸어놔서 그래도 이만한 이렇게 생긴 거예요. 그래도 그나마 웃자라지 않고. 이런 것들은 보세요. 이게 용월 잎꽂이인데 이게 햇빛이 없고 여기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웃자라서 이거요. 이건 또 색이 또 들었어요. 또 얘는 또 세상에 잎꽂이가 이렇게 한없이 한없이 콩나물처럼 됐어요. 완전 콩나물 같으죠. <laughs> 콩나물처럼. 이건 골든글로우. 햇빛 쪽으로 저쪽으로 조금이라도 햇빛을 보려고 저쪽으로 고개를 돌리고 있어요. 요거는 뭔지 모르겠고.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플로리세스인데 완전히 아휴 이렇게 생겼네요. 바위솔 있고, 그래서 요양 중인 물 먹고서는 말리는 중이라 다 말랐어요. 아주 딱딱해졌네요. 아주 그냥 이제 딱딱해졌어요. 정상으로 돌아왔어요. 이제 비 맞추고 나서 말리느냐고 힘들었네요. 라울이 이렇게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 얘는 그냥 러우 철화는 뭐 한없이 웃자랐어요. 우리 집 수 좀 보세요.
기름 칠해 놓은 것 같아요. <laughs> 예쁘죠? 와, 자보 좀 보세요. 자보. 얼마나 잘 자라는지. 뭐 하월시아 애들은 뭐 얘도 좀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. 잘 자라고 있네요. 그래서 우리 집 애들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